버블이 된 경고가 아니라 대가들은 포트폴리오를 변경하고 있다. 변화를 사는 게 전 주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도주 오마카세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또 하나 공부할 게 있어요. 아, 요즘에 또 이제 그 구글 제미나이 3.0과 함께 원래 TPU라는 게 Tensor Process Unit, 구글의 생태계에 맞는 자기네가 만들어 쓴 NPU 같은 거, 자기네 환경에 맞게.
네네. 네.
근데 이제 기존에는 구글은 자기네 자체적으로 뭐 GPU 같은 NPU 같은 TPU를 만들어요 했었는데, 뭐야, 제미나이 3.0 땅 보니까 우와 하고 되고, 저 뭘로 돌아가는 거예요? 구글 TPU래요. 그래서 막 세상 사람들이 또 이제 와 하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구글 TPU는 뭐가 다른 거예요? 이름은 다른데 뭐가 다른 겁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구글 TPU는 ASIC, 그러니까 주문형 반도체 중에 하나잖아요.
네, 네.
그동안 이제 정설이라는 게 AI 반도체 중에는 GPU도 있고, NPU 같은 ASIC도 있죠.
네.
그런데 이제 ASIC이 또 데이터 학습은 대체가 안 된다라는 기존 정설이었죠. 그래서 데이터 학습은 엔비디아 GPU 가지고 하고 추론을 ASIC으로 한다. 이게 이제 기존에 어떻게 보면 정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ASIC이라는 건 뭐 ASIC이라고도 하고 ASIC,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주문형 반도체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될 텐데, 학습은 역시 엔비디아 GPU가 병렬로 그냥 거의 뭐 그냥 떼거지로 잘해, 최고야 이거였는데, 개별 추론으로 가면은 하나하나 특화된 모델에 따라서 NPU가 적합해 이건데, 그러면은 TPU는 ASIC, 그러니까 주문형 반도체니까 GPU가 아니라 NPU에 가까운 건데 뭐가 어떻게 달랐던 거예요?
네. 네, 네네. 아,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데이터 학습을 예로 다 한 거예요. 이번에 제미나이 3.0. 네.
학습을 그 어려워서 GPU가 그냥 최고라고 하던 그 학습을 주문형 반도체인 TPU로 했다.
네. 네네. 네. 네. TPU 가지고 한 거죠. 그러니까 TPU도 기존의 6세대까지는 안 됐는데 7세대인 아이언우드라는 칩은 데이터 트레이닝 그렇죠.
골프채예요? <laughs> 골프채 아니야?
아마 골프채 맞을 거예요. 네.
하여튼 구글이 이름을 희한하게 줘.
네.
예전에 뭐 안드로이드는 다 아이스크림 이름으로 뭐 좀 네, 초콜릿 뭐 사탕 이름 붙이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아이언우드 TPU 7세대.
네. 네. 7세대 TPU로 하니까 데이터 학습도 겁나게 잘 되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칩을 원래는 구글이 TPU 칩을 외부에 안 팔았어요.
예.
근데 7세대는 팔겠대요. 그러니까 이제 이슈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뭐 메타가 구글의 TPU를 사서 자기네 데이터 센터를 새로 꾸밀 수 있다, 검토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엄청 화제가 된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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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구글 입장에서 이제 그럼 뭐 엔비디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 희망회로를 돌리시는 분들은 그거인 거죠. 이제 엔비디아를 위협하는구나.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가 빠지고 구글과 브로드컴 주가가 오른 거죠. 지난주에.
근데 이제 그 구글 TPU를 구글 혼자 만든 건 아니고 뭐 저 브로드컴이랑 같이 했다고는 하는데, 물론 이제 구글보단 브로드컴이 더 많이 올랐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 이유도 있어요? 브로드컴의 어떤 역량이 더 중요한 거예요? 뭐예요?
뭐, 둘 다 잘한 거죠. 네. 뭐, 누가 <laughs> 더 잘했니 이러면, 네네, 그렇죠.
같이 하는 거니까?
뭐, 둘이 같이 만든 거니까. 네.
그러면은 이게 추론뿐만 아니라 학습까지도 가능하다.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덤프트럭 따로 써야 됐고, 그 다음에 뭐 last mile 배송하기 위해서 포터 같은 거 더 필요했고, 따로따로.
네. 네. 비유가 죽입니다. <laughs> 정말.
이게 왜냐면 이제,
역시, 라디오 정말, 진행자는, 비유가 좀, <laughs> 네네.
왜냐면 제가 이렇게 해야지 공부가 돼요. 왜냐면 저는 잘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GPU 덤프트럭만 사야 되는 줄 알았고, 포터만 NPU 따로 사야 되는 줄 알았는데, 포터를 샀는데 포터 안에 짐이 덤프만큼 들어가고 막 이렇게 된 게 지금 구글의 TPU인 거예요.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뭐, 비유를 들자면 그렇습니다. 네. 다 된다. 네.
그러니까 메타가 뭘 봤겠죠? 구글한테 설명을 들었겠죠?
그렇죠. 그리고 제미나이 3.0이, 우리는 자꾸 TPU 이야기를 하는데 제미나이 3.0이 너무 훌륭한 거죠. 근데 저게 엔비디아 GPU 가지고 학습한 게 아니라 TPU 가지고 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AI 모델 하는 회사들 입장에서는 나도 TPU 한번 써보고 싶어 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시장은 희망 회로를 돌리는 거죠. 그러면 구글이 TPU를 안 판다 그러면 아무 이슈가 안 됐을 텐데 팔아볼게 우리도. 네. 엔비디아 market share 10%만 가져올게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동안에는 GPU 가지고 공부한 챗GPT가 최고였는데, 그냥 서울대 1등 수석이었는데, TPU 가지고 공부한 구글 제미나이 3.0이 그 다음 학기에 서울대 수석을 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압도해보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야, 너 뭐 가지고 공부했니? TPU? 야, 우리도 저 학원 바꿔봐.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요, 그걸 이제 성능으로 보여줬으니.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왜 기존에는 우리가 TPU도 어찌됐든 간에 주문형 반도체, 특정 모델에 특화된 NPU니까 설계가 다 따로따로 필요하다고 저는 배웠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러면 구글이 제미나이 3.0에 필요한 TPU를 만들어 놓은 걸 메타가 그대로 가져가서 자기네 뭐 라마 같은 모델에 쓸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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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정확한 핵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아무도 모르는 건데요.
예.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은 거죠.
예.
네.
설계 다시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엔비디아 GPU가 범용인 이유는 구글에 써도 저 정도 나오면 메타에 가도 저 정도 나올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는 건데 구글 TPU는 구글의 시스템에 맞게 설계된 칩인데 저걸 메타가 가져가서 쓴다고 해서 저 성능이 나올까?
되고. 그러니까요.
안 나오겠죠? 네. 네.
그러면은 또 뭔가 역시나 주문형 반도체니까 수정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건지, TPU니까 이거를 대량 생산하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단점이 있는 건지, 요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겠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그 구글의 TPU의 잠재 고객을 보면 TPU를 또 아무 때나 팔겠다는 건 아니잖아요.
예.
엔비디아 GPU처럼. 딱 지금 나오는 잠재 고객이 메타하고 애플이에요.
네네네. 어, 어,
그러면 메타하고 애플의 공통점이 뭐냐?
메타하고 애플은요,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적어도 풀 스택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네. 사실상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프로그래밍 할 때 뭐 필요한 그 파이토치라는 그쪽 생태계는 사실상 메타가 주도하는 거거든요. 그쪽에서 그러면 적어도 하드웨어에 대해서는 풀 스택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풀 스택을 가지고 있고 생태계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죠. 그리고 애플도 사실상 컴퓨팅의 코어부터 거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풀 스택을 가지고 있는 회사죠. 그러니까 구글 TPU를 주고 구글이 어느 정도 기술 지원을 해주면 얘들은 구글만큼은 아니지만 적어도 한 90% 성능은 낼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 거죠.
아, 원체 공부 잘하는 애들이니까 학원 바뀌어도 잘할 거다.
네네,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그렇죠. 기존에 60점, 70점 받던 애는 줘도 소용이 없는 거고요.
어, <laughs> 아무리 좋은 책 갖다 줘도, 예, 수학의 정석 이런 거 봐도 모르겠고 그랬는데 공부 잘하는 애들 무슨 책 갖다 줘도 90점 이상은 나온다.
네. 아, 비유가 정말 죽이십니다. 네. <laughs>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요.
아, 그런 개념이구나.
네.
근데 애플이 TPU를 쓸 수 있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네. 지금 애플도 TPU 지금 쓰려고 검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애플이 지금 AI, 그 애플 인텔리전스가 정말 안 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그 사이에 구글 제미나이를 갖다가 쓰려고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차세대 아이폰 내는다고?
그러면서, 네. 그리고 이제 데이터 센터 투자해야 되잖아요.
예, 애플도.
이제 팀 쿡이 지금 고집 부리다가 지금 완전히 뭐 늦었는데, 그거를 이제 구글 TPU 가지고 뭔가 해보려고 하고 있죠.
어. 그럼 애플은 TPU도 구글 거, 제미나이도 구글 거.
네.
완전히 어떻게 보면 이제 안드로이드 진영과 경쟁 상대였는데 iOS가.
네.
그럼 구글 없이는 이제 안 되네요.
AI 혁명에 들어서는 그럴 수 있죠.
요.
뭐 그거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네.
그 오죽하면.
그러니까 그때 그 늦었다고 할 때, 일론 머스크의 XAI는 어떻게든 기존에 제일 잘하던 대로 엔비디아 GPU 최대한 땡겨와가지고, 네, 로비 잘해가지고, 네, 지금 그록이라는 모델이 엄청 성능이 높아졌는데, 애플은 그때도 우리가 다 할 수 있어.
따라가고. 잘 나오고. 자체적으로.
우리가 자체 할 수 있어. 네, 네.
시리아 하면서. <laughs>
그러다가 지금 망한 거죠. 네.
그래서 팀쿡이 이제 뭐 CEO 그만두네 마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와, 이게 진짜 전쟁이네요. 아니, 왜냐면은 애플은 구글이 정말 경쟁 상대였고, 물론 이제 그 전에 뭐 크롬 브라우저 뭐 이런 것도 뭐 같이 쓰기는 했습니다만, 또 애플은 iOS 생태계를 개방하지 않는 굉장히 폐쇄적인 사업자고, 구글은 안드로이드를 개방하면서 또 성장을 해왔고, 근데 또 오픈 AI를 쓰자니 오픈 AI는 또 개방을 하지 않는 1등 사업자고, 그러니까 개방하지 않는 애플이 개방을 하는 구글의 손을 잡고, 와, 이거 거의 뭐 삼국지네.
네. 그렇죠.
더 재밌네요.
그러면 뭐 인텔이 뭐 지금 PC 시대 인텔이 지금 상황태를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상상의 완전히 외 영역이죠. 네.
또 요즘에 또 인텔은 뭐 파운드리 또 더 많이 할 거다 이러면서 좀 주가 좀 올라가는 것도 있긴 있던데.
그럼요. 그렇죠.
야, 이게 진짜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네요.
그럼요. 이게 PC 혁명 시대의 위너, 그리고 모바일 혁명 시대의 위너가 AI 혁명 들어서 완전히 지금, 네, 완전히 패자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지는 거고.
네. 패배자가 됐죠, <laughs> 지금.
그러니까 이게 또 하나가 엔비디아 주가가 이제 주춤할 때마다 이야기 나오는 건데 과연 이 GPU가 언제까지 갈 것이냐?
네. 네.
혹은 구글이 보여준 것처럼 TPU 혹은 뭐 우리나라에도 뭐 리벨리온이라든지 퓨리오사도 있고 이런 NPU 업체들이 완전히 대체는 못할지언정 몇 퍼센트라도 또 시장을 뺏어갈 수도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 나오잖아요.
네네.
가능하다고 보세요?
그렇죠. 이제 그 추론 쪽에서 수요가 너무 폭발적이고, 사실 엔비디아 GPU는 공급이 부족해요, 계속.
음,
네.
음,
뭐 그래서 최근에 우리나라 몇만 장 들어왔다고 막 우리 축제하고 그러잖아요.
어,
박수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26만 장 중에 15,000장 들어와서 막 헤드라인 젠슨 황이 약속 지켰다.
네. 그럼요.
아니 그 돈 주고 사는 건데 그럼 당연히 <laughs> 약속 지켜야지.
그럼요. 아, 그런데 다른 나라 중에 돈 주고 아무도 못 샀잖아요. 네.
아, 돈 있어도 못 사는데 우리한텐 예, 가져다 줬다.
아, 그럼요. 네.
아, 네.
그럼요. 국가 단위로 그렇게 대량으로 산 경우가 거의 없을걸요. 네.
어,
그러면 박수 쳐줘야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계속해서 부족해요.
갑이니까, 갑이니까.
네. 그런데 뭐 엔비디아가 뭐가 위험해요? <laughs> 지금 그 뭐 중동도 사고 싶어 하고 유럽도 사고 싶어 하고 일본도 사고 싶어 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수십만 장 더 사야 되는데 뭐가 엔비디아가 위협이 되겠습니까?
음, 그렇죠. 음, 음.
네. 엔비디아가 다 못 채워주니까 이제 거기에 비집고 들어가서 이제 일부 물량을 가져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대체제라고 하는 건 사실 어폐가 있어요.
아하.
보완제입니다. 보완제. ASIC은.
아하.
네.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제다.
네.
근데 또 주가 측면에서는 또 다르잖아요.
그럼요. 그거는 이제 심리니까.
독점이 깨지지 않으면 또,
맞아요. 그거는 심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예전에 산업 전문가였으면 그렇게 이야기했을 건데 지금은 이제 시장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거는 아무 영향이 없어요.
어, 어,
말씀 못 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주식시장 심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NPU가 대체제도 아니고 보완제고 시장을 조금 내주더라도 뺏길 수는 없고 대체가 될 수는 없지만 또 시장에서 주가에서 신경 쓰는 거는 점유율, 독점 깨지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럼요.
막 이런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수많은 ASIC이 있잖아요. 뭐 아마존의 트레이니엄도 있고 인퍼런시아도 있고 그리고 뭐 메타가 직접 설계하는 MTIA도 있고요.
예. 음,
그리고 뭐 저기 오픈 AI도 자체 설계 칩 진행하고 있고 많죠.
음,
근데 그중에서 다 우리는 구글 TPU만 보는데 나머지 칩들 한번 보라는 거죠. 성공한 게 별로 없습니다.
아하, 아,
특히나 이제 아마존의 그 인퍼런시아나 트레이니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꽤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구글 TPU만큼 임팩트를 못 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제비 한 마리가 왔다고 해서 이게 봄이 왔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데 <laughs> 우리는 뭐 구글 TPU만 보고 ASIC이 막 이제 엔비디아를 위협한다고 그러지만 나머지 칩들은요, 이제 그 TSMC CoWoS라는 공정이 결국은 모든 AI 반도체가 거쳐가야 되는 공정이잖아요.
아, 음, 네네네.
내년에 TSMC CoWoS의 수요 계획들을 보면요, 구글 TPU를 빼면 나머지 칩들은 오히려 예상 생산량보다 줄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뭐 ASIC이 뭐 <laughs> 엔비디아를 위협한다? 이거는 좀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그냥 구글이 잘한 거다.
네. 구글이 잘한 겁니다. 네.
그러네요.
네.
구글이기 때문에.
네.
또 하나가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가 그 SNS 그런 거 올렸다고요. 이제 AI는 인간이 만든 데이터는 거의 다 학습했다.
네.
이게 그 IT 세계에서도 그렇게 받아들입니까?
그렇죠. 왜?
학습할 건 다 했다.
학습할 건 다 했죠. 그러니까 그 사실 언어라는 거는 쉽게 학습할 수 있죠.
네네.
웹에 있잖아, 웹에. 그러니까 웹에 오픈, 사실 뭐 웹도 막 긁어가면 안 되긴 한데 크롤링해서 대충 가져올 수 있잖아요.
음, 음. 그죠?
그렇죠? 웹에 있으니까 인터넷에 있는 건. 그건 다 학습했어요, AI가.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게 뭐 있어요? 이제 각 개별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폐쇄 데이터들.
네네.
네.
아,
그런 것들은 이제 돈 주고 사야 되죠. 폐쇄적인. 그리고 이제 언어 외에다가 이제 학습해야 되는 게 뭐냐면 multimodal이라는 거죠.
음흠.
그러니까 이번에 구글 제미나이가 굉장히 3.0이 굉장히 임팩트가 컸던 거는 얘가 multimodal의 성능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multimodal이 왜 중요하냐면 AI가 우리 물리 세계를 이해를 해야 돼요.
그치요.
네, 물리, 이걸 요즘에 World AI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사과가 이렇게 놓으면 중력 때문에 떨어진다라는 거는 AI가 알아요, 지금도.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얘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답변은 떨어집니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얘가 기존에 있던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해서 그 확률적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그죠, 그죠, 그죠. 음,
지금 답변한 건 그런 거거든요.
네네네.
근데 제미나이 3.0은 얘가 물리 세계를 이해를 하고 있어요.
아,
네, 사과를 지가 가지고 있는 가상의 세계가 있어요. 세상하고 똑같은 디지털 트윈이.
예.
거기서 사과를 떨어뜨려 보고 으깨지는 걸 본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답변하는 거예요. 그게 다른 겁니다.
음, 음.
그러면 그걸 이해하기 시작하면 얘가 현실 세계에 나왔을 때 physical AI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구현될 수 있다는 거죠. Multimodal에 대한.
아,
그러면 구글은 왜 그게 multimodal이 되냐? 구글이 무슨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되죠.
다 있죠.
유튜브, 네, 구글.
유튜브.
그리고 수많은 알지 못한 데이터들도 가지고 있죠.
이미지들.
맞습니다.
그 구글 포토에 올라가 있는 거 다 찾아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네.
그러니까 왜 그 구글 포토 저도 앱 참 재밌게 쓰고 있는데 가족 사진도 거기다 다 넣어놓고 있고 자동차라고 검색을 하면은 방 안에 저 뒤에 미니카 있죠. 고 있는 사진까지 다 검색해주고 무섭죠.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게 또 다 학습을 배경으로 한 거고 이미 학습은 다 되어 있고 그러니까 그게 multimodal을 그 왜 VLLM이라고도 하더라고요.
학습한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Visual Large Language Model 뭐 이렇게 해서. 근데 그게 그럼 어떻게 보면 physical AI로 가는 그 기반을 닦아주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게 AGI로 가는 키거든요.
준비 다 돼 있다.
Multimodal이. 네.
Multimodal이.
근데 multimodal 데이터는 어떻게 가져와요? 못 가져오죠. 뭐 CCTV 해킹해서 가져오겠어요? <laughs> 어떻게?
그러니까 왜 그 소라 같은 경우도 오픈 AI 거 요즘엔 오히려 진척 정도가 좀 구글보다 늦긴 한데 구글이 유튜브 데이터 쓰지 마라 하니까 뭔가 좀 제동 걸린 느낌도 들고.
네. 네. 느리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구글은 막 갖다 쓰죠. 자기 거니까. 뭐 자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경계에 있는 건 그냥 다 쓸 수 있는 거죠. 자기가 플랫폼 사업자니까.
그래서 그 multimodal 측면에서는 또 구글이 앞서 나가는 거고 그걸 제미나이 3.0, 나노바나나, Veo 3 통해서 보여준 거고.
그러면 네, 맞습니다.
이야, 학습할 건 다 했고 이제 그러면
아직 다 한 건 아니에요. 더 해야 됩니다.
더 하긴 해야 되는데 뭐 하여튼 일론 머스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네, 네. 제일 앞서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기업 내부 데이터 같은 거, 이 민감한 정보들 이런 게 또 남아 있는 거고.
그러면 엔비디아가 왜 한국에 손을 잡았겠어요? 결국 physical AI, 현장에 있던 제조 데이터, 거기에 대한 데이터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칩을 제공해주면서 오히려 이제 엔비디아의 플랫폼을 통해서 뭔가 학습을 하고 추론할 거 아닙니까?
예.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데이터가 어디에 쌓일까요? 엔비디아의 옴니버스나 뭐 아이작이나 이런 데 다 쌓이겠죠.
자동차 생산 라인 어떻게 움직이는지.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러게요. 그러면은 뭐 깐부 회동도 확인했습니다만 정의선 회장 쪽은 이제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있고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제 뭐 하드웨어 어떻게 막 진화되고 있는 건 되게 많이 보여주는데 피규어 AI나 XAI 이런 데처럼 이 로봇에 어떤 인공지능이 들어갈 것인가는 아직 잘 공개가 안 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거를 이제 하겠다는 거죠. GPU 5만 장 가져와서.
엔비디아랑? 엔비디아랑?
네. 그러면 GPU 5만 장 가져와서 지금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계도까지 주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제 일단은 그 자체 on-premise로 꾸미지만 결국 거기서 개발하는 플랫폼은 엔비디아의 CUDA 써야 되겠죠. 옴니버스 써야겠죠. 그리고 뭐 코스모스 써야겠죠. 그럼 데이터는 뭐 줘야죠. 네, 어떻게.
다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기술?
네.
뭐 플랫폼?
네.
그러니까
없잖아요. 툴이 없잖아요. 그 현대차는 소프트웨어 스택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써야죠. 어떻게.
그러니까 왜 로봇 같은 거 하드웨어 잘 만드는 기업들도 AI 기반이 없으면 그냥 엔비디아 손잡으면 되고 우리가 다 해줄게.
네. 네네. 네. 그럼요. 그렇죠.
옛날에 왜 PC들도 다 인텔 인사이드 붙어있던 것처럼 엔비디아 인사이드 이렇게 되는 거고 엔비디아 뭐 embedded 이렇게.
그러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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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테슬라가 그 옵티머스를 데이터 트레이닝 하기 위해서 옵티머스 사이즈하고 비슷한 사람 고용해서 여기 센서 다 붙여가지고 막 움직이게 했잖아요.
네네네.
근데 엔비디아는 코스모스에서 우리가 이제 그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뭐 가상의 멀티버스를 만들어가지고 <laughs> 거기서 그 움직이는 그 패턴들을 여러 가지 그냥 합성 데이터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학습하게 했잖아요.
아, 가상의 세계에서.
그러면 엄청나게 속도가 빨라지죠.
닥터 스트레인지가 그 시간 미래를 먼저 가서 보는 것처럼 지금 AI가 시간 미래를 가서 버추얼에 다 학습하고 있어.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다 로봇이 돼갖고 다 움직이고 있어.
그럼요.
나중에 그 휴머노이드 로봇가 하드웨어 껍데기 깡통 가져오면 도르마무 하면서 딱 집어넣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그때부터 얘는 수년간 이 버추얼 환경에서 학습한 거 가지고 실생활에서 actual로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남았을까요?
아무도 모르죠. 네. <laughs> 제가 그거 알면 뭐 갑부가 됐을 겁니다, 아마.
아니 왜냐면 진짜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모르죠. 이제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구미 경쟁을 못 멈추는 거예요. 다들 빅테크 CEO들이 우리 대표님 같은 마음 아닐까요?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왔다.
네. 네.
여기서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네. loser가 될 수 없죠. 네.
그러게. 정말 가까이에 왔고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맨 처음에 질문 드렸던 그 D램 가격의 용솟음으로 나타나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뭐 D램이 뭐가 중요합니까? 네. 비싸도 땡겨야지. <laughs> 지금 이게 뒤에 도르마무가 되는데.
아,
네.
그러니까 이 어질어질합니다.
네.
이 AI 시대에.
네.
근데 말 그대로 군비 경쟁처럼 생존 경쟁으로 가고 있고 또 이게 투자자들한테 또 하나의 엄청난 또 기회가 되고 있으니까요.
네. 그럼요. 네.
와, 오늘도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네.
역시 IT의 신입니다.
<laughs>
모두의 형수님.
이름 가지고 놀리는 건 초등학교 이후로 <laughs> 처음인데.
IT 신이니까.
<laughs> 네.
예, 이형수 대표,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하면서 느끼는 최대의 만족은 선택의 자유가 저한테 있다는 거예요. 평생 일을 하고 싶으신 분, 이미 직업을 잃어버리신 분들이 이 직업을 권하고 싶죠.